안녕. 오늘은 캠핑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마트 가는 길이에요. 기장은 오늘도 역시 차가 너무 막히네요. 그럼 아무것도 모르겠고 출발! 고기를 찾아봅시다. 고기, 고기. 그래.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밑에 거? 그래. 무서운 걸 사는구나.
야, 삼겹살 지방간이 난데?
그래, 그러면 그거 사보자. 아, 그러면 검정 색깔로 사보자.
어?
검정 색깔로 사보자. 고기용 사면 되겠지? 짠! 순창으로 성공. 장보기는 다 같이 해야 재밌는 거야. 어. 사이다 어때? 그런 의미.
스프라이트라며.
스프라이트보다 이게 훨씬 싸.
어, 얘도 스프라이트.
그래. 상관없지. 이것도 그거래. 제로.
어, 진짜?
어, 퓨어. 알코올 있다고? Pure draft. 안 어렵겠네, 그러면. 그러면 우리 둘이는 알코올이 있는 걸 먹자.
그래?
그러면 우리 요거를 먹어볼까? 귀엽게?
칭따오? 어, 난 좋아.
얼마나 나올까? 나는 한 6만 원까지 나왔으면 좋겠다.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출발. 여러분 올려주세요.
텐트 아니지롱.
아, 너는 그거 없어?
뭐?
살짝 프링이들 <laughs> 이런 거.
아, 그런 거? 아니, 나 요즘에 그 곽윤기 선수 유튜브에 완전 빠졌거든?
어, 응. 재밌잖아.
꽉 잡아, 윤기! 아, 진짜 그런다니까?
아, 그래?
어.
어, 만들어봐.
뭘로 할까? 나도 몰라.
그거, 일단 너의 팬덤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줘.
응. 팬덤 이름? 뭐라고 해줘야 하는데?
진진.
아니, 진진은 너무 뭔가 좀 징징거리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러면, 지니들로 할까?
어?
지니들로 할까? 지니들? 약간 지니 하면 천사가 떠오르기도 하고 나의 옛 별명이 떠오르기도 하고.
지니? 지니? 아, 지니 괜찮다. 안녕, 지니들.
안녕, 지니들. 오늘 몽돌 해수욕장?
울산에,
몽돌 해수욕장 왔어요. 아, 여기 정자 해수욕장인가 이름이?
아니, 강동 몽돌 해수욕.
아니, 근데 정자 해수욕장이 그게 똑같은 거래. 그래서 정자 해수욕장을 치면 이렇게 나오던데?
아, 그래? 정자 해수욕장, 그럼.
열심히 텐트를 쳐가지고 일로 들어왔어요. 사실 원터치예요. <laughs>
근데, 원터치도 힘들어.
쉽지 않아요.
맞아.
바람 때문에. 원터치로 대여한 게 진짜 약간 신의 한 수?
맞아.
그리고 이거 보여요? 귀엽죠? 불도 피우고 이제 불을 한 30분 동안 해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불똥이 안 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어때? 오늘 느낌이 어때?
나는 너무 좋아.
응.
마음에 들었어.
나도 너무 좋아.
그래서 그 아까 문득 사진 찍은 거 보다가 생각이 났는데 서울 가면 생각이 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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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그렇습니다.
우리 서울 가서 둘이서 <laughs> 다른 캠핑 가자.
둘이서 가는 캠핑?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진짜 훈연 느낌이다. 오! 우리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래?
하나, 둘, 셋, 짠.
생각보다 맛있다.
안 갈까?
뭔가 근데 제로의 느낌이 나긴 난다.
이거 제로 아니라니까?
아니 뭔가 그 있잖아. 뭔가 이렇게 이런 느낌 나잖아.
뭐?
살짝 제로 먹을 때 뭔가 이 맛이 없다 이런 느낌이 나잖아.
응, 응, 응.
그런 느낌 있지 않아?
그 맛이 나는데 나는? 아니.
아 그래?
응, 없다는 맛이 나는데. 근데 이 퓨어가 내 생각엔 알코올 퓨어가 아닌 것 같아.
맞지?
그냥 맛이 이렇다 이런 느낌 같아. 청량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닐까?
오늘 요거 넣어볼까? 끓지?
아, 끓여, 끓여, 끓여.
괜찮아? 라면 또 같이 끓이는 중. 히히.
좋은데?
이게 바로 등장. 안녕. 안녕.